안녕하세요. 자미원한의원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아, 새벽에 자다가 여러 번 깨는 분들 계시죠? 어, 오늘은 이런 상황이 나타나는 원인과 그리고 피해야 할 행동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흔히 자려고 누웠을 때 잠을 못 드는 것만 수면장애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알고 보면 수면장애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잠들기 어려운 것, 그리고 자다가 자주 깨는 것, 그리고 너무 이른 새벽에 깨서 다시 못 자는 것, 그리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 않은 것, 이렇게 네 가지가 모두 대표적인 수면장애 증상인데요. 한국인의 불면증 실태에 관한 연구를 보면요, 잠들기 어려운 입면장애가 전체 불면증의 십구 퍼센트를 차지한 반면에 자다가 깨는 수면 유지장애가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다가 일어나는 증상 때문에 고통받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물론 새벽에 잠에서 깼다가도 이내 다시 잠들어 버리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자다 깨는 횟수가 너무 많고 깼다가 다시 잠들기까지 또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고 한다면 수면의 질이나 양이 현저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다음날 피로도가 높아지고 무기력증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뇌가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다 보니까 집중력 저하라든지 기억력 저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다가 새벽에 깨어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수면 중에 대사활동이 떨어지고 새벽녘에 기온이 내려가면서 추워서 체온이 살짝 떨어지는 그 상태를 추위로 느끼고 잠에서 깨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다거나 정신적, 뭐 육체적 긴장으로 인해서 그걸 유지한 채로 잠이 들어버리는데 그 긴장이 잠에서 깨어나게 만들어 버립니다. 다시 말해서 완전히 이완 상태를 한 상태로 잠이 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힘을 주고 자는 상태가 되면서 이 긴장이 결국은 잠을 깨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그 외에도요, 공복감 때문에 배가 너무 고파서 깨는 경우도 있고요. 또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서 수면을 취하는 중에 호흡이 불편해서 깬다거나 아니면 소변 때문에 화장실에 가느라 잠에서 깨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호르몬 변화라든지 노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잠에서 깰 수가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잠에서 깨어나지 않도록 침실의 온도를 좀 조절을 하고요. 교감신경의 항진 상태를 풀어주거나 아니면 수면 무호흡증을 치료하는 등의 근본적인 치료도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잠에서 깨어났을 때 자연스럽게 다시 잠들 수 있도록 하는 습관적인 부분도 개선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새벽에 자다가 깼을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잠자리에서 벗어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다가 깼을 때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는 행동 정도는 할 수 있지만요, 잠이 안 온다고 뭐 불을 켜가지고 책을 본다거나 샤워를 해버린다거나 운동을 나가버린다거나 혹은 잠이 다시 올까 하고 술을 이렇게 한잔 하시기도 하고요. 냉장고를 막 뒤져서 음식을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런 습관을 가지게 되면 오히려 잠을 더 깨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요. 되도록이면 눈을 편안하게 감고 잠을 기다리면서 그냥 눈만 감고 피로를 좀 풀어주자, 이런 기분으로 편안하게 누워 계시는 게 더 좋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 확인하기입니다. 자다가 깨면 자연스럽게 침대 맡에 스마트폰에 손이 가서 보게 되죠. 습관적으로 밤사이에 들어온 메시지가 있나 확인도 하게 되고 에스엔에스도 찾아보고 인터넷 서핑도 하게 되는데요. 어, 하지만 이런 행동들은 뇌를 깨어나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 블루라이트라는 어떤 빛 자극으로 인해서요, 멜라토닌 수치를 떨어뜨리는 행동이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은 행동입니다. 가장 좋은 건 처음부터 잠자리에 들 때부터 스마트폰을 침대 주변에 아닌 좀 거리가 있는 먼 곳에 두고 잠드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뭐 핸드폰을 꼭 머리맡에 놓고 자야 된다라고 한다면 자다가 깼을 때 습관적으로 보는 건 피하시고, 깨더라도 안 본다, 나는 안 본다, 그냥 이런 식으로 엎어놓는 걸 습관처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계를 확인하는 겁니다. 사실 자다가 깼을 때 가장 궁금한 게 지금 몇 시지? 하는 것일 텐데요. 시계를 확인하는 순간 알람이 울릴 때까지 남은 시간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본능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지금 몇 시니까 아침에 알람이 네 시간, 아 그럼 지금부터 두 시간, 지금부터 세 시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그 계산을 하는 순간 다시 불안감이 생기고요. 그 생각을 하면서 스트레스 반응이 몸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 때문에 그 흔히 말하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수치가 확 올라가게 되고요. 우리 신체는 다시 경각심을 갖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뇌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다시 잠에 이르는 것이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 새벽 세 시, 네 시 이렇게 확인한 시간, 내가 깼더니 새벽 세 시더라 네 시더라, 이 시간이 머릿속에 각인이 딱 되면서 그 시간에 깨어나는 게 알람처럼 습관이 되어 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다가 깼을 때는 시간을 확인하기보다는요, 아직 어두우니까 더 자도 되겠다, 아직 알람 안 울렸으니까 더 자도 되겠네, 이렇게 좀 단순하게 생각하시고 너무 구체적인 정보를 입력하지 마시고 그냥 더 자면 되지 뭐, 몰라 나도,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알람이 울릴 때까지 눈 감고 누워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자다가 깼을 때 이걸 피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습관들, 그런 얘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자다가 한 번 정도 깨고 다시 잠드는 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여러 번, 그리고 다시 잠드는 게 힘들다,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오늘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